뭐야? 어? 아, 나 바빠. 휴대폰만 보고 있으면 뭐가 바쁘다고.
셀카 하나 준비해.
내가 언제? 잠시만요. 이래서 나한테 고맙대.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쇼케이스 영상 1000만 보기로 결심했어.
버블 판타지라고 몇 번 얘기해.
배현우.
알겠어.
자, 여기 보고 인사. 아우, 얼굴 안 나와. 너 지금 가방만 나오거든, 가방만.
대박! 강은하 버블 답장도 받음! 우리 응원해 줄 거지? 버블판타지 컴백 시즌 환상의 세계로.
내가 이 티셔츠를 방금 입고 나온 거야. 나 이런 거 진짜 언제 가보냐.
재밌었어요. <laughs> 내용이 되게 쉽고 재밌어서 되게 다양한 연령이 볼 수 있을 것 같은 내용이라 너무 좋았습니다.
시대에 맞춰져 있는 언어 표현이나 무대 연출이 너무 좋았습니다.
이런 연극이 원주에 좀 많이 생기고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친구들이 다 봤으면 좋겠어요.
스마트폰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좀 줄 만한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고문상 배우님과 함께. 쇼케이스는 어땠어? 물음표? 잘 봤어? 됐어요? 됐어요?
이거 봐봐요.
마치겠습니다.
첫 번째, 스마트폰 없이 100세까지 나는 장수하겠다. 자, 첫 번째, 스마트폰 이용 시.
너무 재밌었어요.
연극만 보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으로 다 같이 참여하면서 할 수 있는 교육이어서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너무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닌 더 넓게 볼 수 있고 선택지도 많아서 그냥 이런 교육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얼마나 스마트폰에 과의존하고 있었는지 약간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마음과 이야기를 담은 종이 비행기 저에게 날려주세요. 슈!